여러분들은 챗GPT에게 무엇인가를 질문하시거나 요청하실 때 자주 사용하는 prompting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프롬프트 작성과 관련된 오픈AI사의 공식 문서나 도서에 나오는 내용을 살펴보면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지시해라. 두 번째, 필요한 맥락을 제공해라. 세 번째, 역할과 말투를 설정해라. 네 번째, 제약 조건과 기대 출력 형식을 명시해라. 등등 다양한 작성 요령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나하나씩 보면 크게 어렵지 않은 내용은 분명한데 내가 직접 챗GPT나 클로드, 제미나이에게 질문할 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경험 누구나 하셨을 건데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어느 정도 개념을 갖고 있고 이해도가 있는 요청사항이라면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올린 것처럼 페르소나, 즉 역할을 부여하고 multi-turn 방식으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원하는 답변이나 결과물에 접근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일 겁니다. 그러나 전문적인 지식이 전혀 없는 분야인 경우, 예를 들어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고 관심이 없는 일반인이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하고자 하는 경우 컨셉 정도야 설명 가능하겠지만 그래픽적인 요소나 구도 같은 영역은 prompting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부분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 필요한 것이 심층 리서치를 통한 프롬프트 작성 요령 보고서를 만들고 이를 기반으로 한 프롬프트 생성인데요. 듣기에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챗GPT의 몇 가지 기능을 이용하시면 누구나 쉽게 따라하실 수 있고 가장 쉽고 최적화된 프롬프트 작성 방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챗GPT의 새 창에서 다음과 같이 프롬프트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프롬프트 작성 방법에 대한 보고서를 아래 내용을 참고하여 작성해줘. 첫 번째, 자연어 답변, 이미지 생성, 코드 생성 등을 포함한 개연성 있는 프롬프트 작성. 자, 그리고 OpenAI, Claude, Gemini 공식 문서를 최우선으로 참고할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적이 프롬프트 작성 매뉴얼로 활용 예정. 자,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한 이후에 여기 플러스 버튼에서요. 자, 심층 리서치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고 실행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실행되게 되시면, 자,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11분이 걸렸고요. 출처는 22개 그리고 45건을 검색을 해서 다음과 같은 보고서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프롬프트 작성의 핵심 원칙, 아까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쭉 들어있고요.
그 내용에서 추가로 이런 내용들이 더 추가로 되어 있고, 실전 가이드, 예시까지 더 설명하고 있고요. 또 이미지 생성용 프롬프트 작성 방법, 코드 생성용 프롬프트 작성 방법. 아까 제가 프롬프트에서 지시한 내용들에 대해서 작성을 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또 프롬프트 작성 고급 기법, 심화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참고 자료를 나열한 것을 볼 수 있으세요. 자, 이 파일을 여러분들 저장을 하시고요. 자, 저장을 하시고, 자, 다음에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여기 보시면 프로젝트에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시고, 자, 프롬프트 만들기라는 폴더를 생성합니다. 여기서 설정에서 기본값이 아니라 프로젝트 전용을 선택하시면 돼요. 자, 기본값은 프로젝트가 외부 채팅 메모리 액세스를 하기 때문에 현재 프로젝트 폴더 말고 지금까지 대화 내용에서 그 context를 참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설정하시면 안 되고 프로젝트 전용으로 설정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만들기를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생성이 되면, 자, 여기에요. 파일 추가를 하셔서 아까 만든 파일 있으시죠? 그 파일을 여기다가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파일, 아까 생성된 인공지능 언어 모델 프롬프트 작성 가이드가 PDF 파일로 얹어져 있고요. 자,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침 편집이라는 분이 있으세요. 자, 여기에 이렇게 쓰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첨부 파일에 근거해서 작성할 것. 그리고 어떤 근거로 작성했는지 제시할 것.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예시로 한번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 썸네일 보신 분들 있으시죠? 그거를 만드는 제가 프롬프트를 작성할 건데요. 자, 한국 직장인이 컴퓨터 화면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고 깜짝 놀라는 표정을 16:9 썸네일 이미지 비율로 만들 수 있도록 프롬프트를 제공해줘. 자, 그리고요. 자, 이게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결과가 보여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화면이 보이고 챗GPT에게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는 장면이 보였으면 좋겠어라고 이렇게 프롬프트 제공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자, 해당 프롬프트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작성 근거를 아래와 같이 제시해주게 됩니다.
자, 이제 간단합니다. 요 코드 복사를 클릭하시고요. 새 채팅에서 자, 이렇게 해서 파일 추가 이미지 만들기로 이렇게 해서 자, 실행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자, 시간 관계상이요. 실행시켜준 프롬프트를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만들어진 프롬프트고요. 요거에 따라 생성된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크게 수정을 하지 않아도 완성도가 매우 높은 이미지가 생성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챗GPT의 리서치 기능을 이용하여 프롬프트 작성 요령 보고서를 만들고 프로젝트 폴더에 저장하여 사용자가 필요한 프롬프트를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저희 직장인 GPT Mentor 채널은 범용 LLM 사용법을 기초부터 고급까지 다양하게 다룰 생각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 링크를 달아놨으니 꼭 참여하시어 직장인으로 AI를 활용한 업무 효율화 및 수익화 방안을 같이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